자, 안녕하세요. 텍사스 셀렉트하고 함께하는 빵형의 잘하자입니다. 스토브 리그가 맞긴 맞습니다. 대형 또 빅딜, 에프에이 관련 또 소식들 들려오고 있고, 각 팀마다 팀의 이제 부족한 자원들 메꾸기 위해서 굉장히 머리를 싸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정철원 선수하고 김민석 선수의 빅딜에 대해서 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누가 더 이득인가. 자, 오늘은 녹화 기준으로 이제 십일월 이십오일이고요. 자, 일단은 이번 트레이드의 핵심은 역시 이제 정철원 선수하고 김민석 선수가 되겠죠. 이 두 선수의 이제 통산 성적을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정철원 선수는 백육십일 경기에 나와서 십삼 승 십 패, 그리고 삼십오 홀드에 이십이 세이브, 이알에이는 사 점 공오인데요. 어, 정철원 선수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신인왕을 차지합니다. 어, 정철원 선수는 어느 정도, 어, 본인이 프로에 와서 나름 보여준 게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김민석 선수는 백칠십 경기 나와서 어, 이 할 사 푼 팔 리, 삼 홈런, 백십팔 안타, 육십칠 득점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요 뭐, 음, 수상 경력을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올스타 베스트, 어, 십이에 어, 뽑혔어요. 사실 김민석 선수 그렇게 큰 경력이 없다고 봐야 되겠죠. 자, 시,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에 트레이드가 됐어요. 두산과 롯데가 이 대 삼 트레이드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두산은 롯데에서 외야수 김민석, 추재현, 그리고 투수 최우인 선수를 영입을 했고요. 어, 롯데는 두산으로부터 정철원, 그리고 전민재 선수를 받게 됐습니다. 뭐 결과적으로 보면은 양 팀의 특급 유망주와 핵심 선수죠. 어, 핵심 선수를 포함한 대형 트레이드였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를 보고 들었던 생각은 어떤 생각이셨는지.
사실 많이 긁어보지 않는, 그러니까 많이 사용해보지 않는 선수들을 이제 트레이드를 한다는 거는 쉽지 않아요. 어, 근데 어, 이제는 각 팀마다 이해관계가 좀 맞아 떨어지고, 어찌 됐든 팀에 있으면은 뭔가 공간이 좀 부족한 선수들, 그리고 뭔가 이 프로의 부족함을 느끼는 선수들은 과감하게 이제 바, 어, 바꾸는 그런 트레이드가 앞으로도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 트레이드 양 팀의 입장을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두산의 입장은 김민석 선수는 정교한 컨택 능력과 그리고 이제 추재현 선수는 빼어난 선구안을 갖췄고, 두산 외야 쪽의 depth에 큰 보탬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최우인 선수는 굉장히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입니다. 백오십사의 빠른 볼을 가진 군필 유망주로 잠재력을 보고 영입했다. 자, 롯데는 이런 것 같습니다. 롯데는 정철원 선수는 불펜으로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일 군 즉시 전력 역할을 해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전민재 선수는 내야의 수비에서 좋은 경쟁력을 어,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 모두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어, 각 팀의 부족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공백을 어, 메웠다, depth를 채웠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트레이드는 누가 먼저 제안했나? 두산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면 롯데 측에서 얘기가 먼저 온 건 사실이고요. 최근에 이 대 삼의 카드가 맞춰지면서 급물살을 탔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김민석 선수가 드래프트가 당시 전체 삼 번이었어요. 두산이 드래프트 할 때도 좀 눈여겨봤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팀 내 외야수가 풍족한 편이 아니어서 김민석 선수를 트레이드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최우인 선수는 카드를 이제 맞추면서 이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일 대 일이 가장 깔끔한데 여러 카드를 맞추다 보니까 이 대 삼의 트레이드로 조금 이제 파이가 커진 것 같습니다. 자, 제이의 이정후라고 불렸던 김민석 선수인데요. 휘문고 출신이죠. 그래서 아마 제이의 이정후라는 얘기가 나온 것 같고, 프로 무대 입문할 때 기대감이 있었어요. 원래는 내야수인데 외야로 전향했고요. 그리고 같은 왼쪽 타석에 선다는 부분. 프로 첫 해에는 나, 나름 괜찮았습니다. 뭐 신인답지 않는 활약이 조금 나왔었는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백이십구 경기에서 이 할 오 푼 오 리 삼 홈런 삼십구 타점. 특히 그해 이제 칠월 달에 열일곱 경기 동안은 타율이 삼 할 칠 푼 구 리입니다. 기존의 주전 선수들을 압박을 했었죠. 근데 이제 신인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격에 대한 기복이 적지 않았고 시즌 후반에 체력적인 부담이 더해지면서 기록이 이제 점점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고, 올 시즌 이제 데뷔 이 년 차를 맞이해서 사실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봤었는데 스프링 캠프에서 굉장히 좋았어요. 김민석 선수가 주전 자리를 한 자리 꿰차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했었는데 뭔가 좀 잘 풀리다 안 좋은 일이 또 생기죠. 개막하기 전에 수비 훈련하다가 오른쪽 내복사근이 좀 부분 파열이 됐어요. 그러면서 엔트리에 합류하지 못하는 약간 불운이 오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부상을 털고 이제 사월 십일 복귀했는데 김민석 선수의 모습이 예전 같지가 않았죠. 자, 사월 여덟 경기에서 타율이 일 할 칠 푼 구 리로 부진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 군행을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에 다시 콜업을 받았지만 열세 경기에서 이 할 일 푼 이 리에 그쳐요. 일 군 콜업이 됐지만 계속 좋았다 안 좋았다를 반복을 했고요. 어, 결과적으로 올 시즌에 다섯 차례나 이 군행 통보를 받았습니다. 올 시즌은 굉장히 아쉬움이 많, 많이 남는 어, 그런 해가 된 것 같습니다.
형님이 보시기에 김민석 선수는 어떤 타자인지.
일 군 기록이 많지 않아서 평가하기가 그래요. 근데 이제 입단의 드래프트 순번이나 그 일 군 무대에서 그 보여준 부분을 본다면은 좌타자고 굉장히 피지컬 좋고 발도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닌 것 같고, 거기다가 컨택 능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눈에 띄는 선수는 맞죠. 근데 아직 일 군 무대에서 출전 경기 수가 많지 않고 다양한 상황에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저희가 이제 못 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앞으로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자, 롯데가 이제 김민석을 내준 이유를 한번 저희가 살펴볼게요. 올 시즌에 김민석 선수는 팀 내에서 서브 자원에 좀 가까웠다. 왜냐면 이제 롯데 외야진이 보면은 윤동희 선수 있죠, 전준우 선수, 아, 그리고 레이예스 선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전이 좀 굉장히 잘 짜여져 있죠. 거기다가 이제 조세진 선수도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김민석 선수가 설 자리가 공간이 좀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무엇보다 김민석 선수가 제일 아쉬운 부분은 수비 능력이 좀 떨어져요. 아마 여기서 수비 능력이 좀 발목을 잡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롯데 내부에서는 김민석 선수의 상무 입대 얘기가 이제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뭐 여러 이유를 말씀드린 것처럼 자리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뭐 이제 시즌이 끝나면 좀 상황이 바뀌긴 하지만, 그럼에도 어 이번 트레이드는 김민석 선수 본인한테는 반전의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철원 선수 얘기해 볼게요. 옛 스승과 다시 만난 이제 정철원 선수죠. 정철원 선수는 이제 김태형 감독의 지도 아래 다시 한번 이제 부활을 꿈꾸는 그런 모양새가 됐고요. 사실 이번 트레이드에서 제일 눈에 띈 이름은 정철원 선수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이 라운드 이십 번째로 입단했는데, 정철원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자리를 잡지 못했었고요. 일 군 무대를 밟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군에서 계속 기량을 갈고 닦았고, 입단 오 년 차에 이제 뛰어난 구위를 보여주면서 서서히 이제 꽃을 피웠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마침내 이제 일 군 무대에서 오십팔 경기 등판해서 사 승 삼 패 이십삼 홀드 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일공으로 활약을 합니다. 그러면서 두산 불펜의 핵심 자원으로 자리매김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시즌 종료 후에 신인왕에 등극을 한 거죠. 뭐 이듬해는 또 정철원 선수가 팀 사정상 마무리 투수로도 또 나섰는데, 어, 이 년 연속 칠십 이닝 이상, 불펜 투수들이 칠십 이닝, 팔십 이닝 되게 많이 던지는 거거든요. 데뷔 시즌보다는 위력이 좀 떨어지긴 했어요. 위력도 떨어지고 또 타자들한테 레퍼토리가 많이 또 읽히는 그런 모습. 예, 아무래도 이제 좀 처음 봤을 때보다는 눈에 잘 들어오겠죠. 어, 그러면서 육십칠 경기 나와서 칠 승 육 패, 십삼 세이브, 십일 홀드, 그리고 평균 자책점이 삼 점 구육의 성적을 거뒀는데요. 근데 이제 사실 정철원 선수가 그해 열린 그 더블유비씨 때 대회 기간 동안 음주한 사실이 도중에 밝혀져서 팬들한테 좀 지탄을 받았죠. 그러면서 본인도 약간 오롯이 야구에 집중하는 게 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 시즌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시 한번 이제 비상을 노렸는데 정철원 선수가 이제 팀 전력에서는 조금은 이제 잊혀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시즌 전에 이제 마무리 투수로 낙점됐지만 부진에 시달리면서 이제 사월에는 이 군으로 내려갔고요. 이후에 또 이제 일 군 복귀를 했었거든요. 복귀한 뒤에는 팀의 그 큰 보탬은 안 됐어요. 팔월에 이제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일구로 난조를 보였고, 구월에는 더 안 좋았네요. 평균 자책점이 무려 십삼 점 오공입니다. 정철원 선수가 더블유비씨 이후에 굉장히 up and down이 굉장히 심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결국 이제 컨디션이 계속 난조였고 구위에도 약간 문제가 생겼고, 서른여섯 개 경기 나와서 이 승 일 패 육 세이브 일 홀드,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사공에 그칩니다. 본인은 이제 최악의 한 해를 보냈다. 자, 정철원 선수 트레이드를 통해서 이제 롯데로 또 합류하게 됐고 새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하고 이 년 만에 이제 다시 한번 함께 하게 됐는데 지켜봐야 되겠죠.
그러면 형님이 보셨을 때 정철원은 어떤 투수로 평가가 되는지.
정철원 선수는 터프해요. 일단 일 군 무대 처음에 왔, 올라왔을 때 와, 굉장히 구위가 좋다. 터프하고 타점도 굉장히 높고 또 포크볼도 위력적이고 여러모로 어, 좋은데? 라는 느낌이 강하게 왔던 선수 중에 한 명이고, 그러면서 이제 신인왕도 차지를 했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이 좋은 선수 되려면 롱런하기 위해서는 야구도 중요하지만 야구 외적으로 여러 관리를 좀 잘해야 됩니다. 아, 물론 야구를 하다가 흔히 말하는 밸런스가 깨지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야구 외적으로 밸런스가 깨지는 게 더 오래 가요. 아마 정철원 선수는 후자에 속하지 않나. 지금 어린 선수들이 그 부분을 잘해야 됩니다. 자, 트레이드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아, 뭐 어찌 보면 두 팀이 아, 아픈 손가락을 바꿨어요. 양쪽 모두 쉽지, 결정이 그렇게 쉽지 않는 트레이드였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뭐 결과적으로는 이해관계가 맞았습니다. 자, 롯데는 불펜이 부족하고요. 그리고 김태형 감독은 정철원을 신인왕으로 만든 장본인입니다. 결국 정철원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반면에 두산은 타자가 없습니다. 재능이 있죠. 분명히 김민석 선수가 그 재능을 두산에 와서 꽃피울지 팀에 또 활력을 불어넣을지는 저희가 모르겠지만 분명히 유니폼을 바꿔 입고 새롭게 합류했기 때문에 팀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팀에서 조금은 이제 정체된 선수들이 트레이드를 통해서 다른 유니폼을 입으면 잠재력이 다시 폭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에서 조금 더 웃을 수 있는 팀은 어디가 될 것 같은지.
이거는 조심스럽게 롯데가 조금 더 가렵던 부분을 긁지 않았나? 사실은 이렇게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정철원 선수는 일단 일 군에서 여러모로 의미 있는 기록들을 좀 만들었고, 김민석 선수는 아직 일 군 경험이 이게 있다고 보기도 그렇고 없다고도 보기에도 그렇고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상황이고, 정철원 선수는 약간의 검증이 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롯데가 보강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가려운 곳을 긁었다. 제 느낌이에요. 어, 두산도 지금 보시면은 거기도 이제 외야 쪽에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에 두 명의 외야를 확보했고, 또 굉장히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를 데려갔기 때문에 결국은 어, 양쪽이 뭐 비슷하다. 근데 약간의 그 흔히 말하는 일 군 무대의 기록을 봤을 때는, 그리고 정말 팀의 가려운 부분을 긁었을 때는 롯데가 약간 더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모릅니다, 진짜. 아무튼 어, 이번에 트레이드가 돼서 새로운 팀에 간 선수들 팀에 잘 적응하시길 바라고요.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선수로 어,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빵형의 잘하자 오늘 마치, 마쳐야 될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빵잘 감사합니다.